이십팔 페이지 문제 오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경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역학적 에너지 보존을 통해서 구할 거예요. 자, 마찰을, 마찰이 무시될 시 역학적 에너지는 어떤 순간, 어떤 위치에서든지 자, 보존이 됩니다. 자, 우리 P지점, Q지점, R지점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역학적 에너지. 자, 세 지점 모두 다 역학적 에너지는 모두 다 같고요. 자, 그 다음 운동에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학적 에너지는 자, 운동에너지 더하기 바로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되겠죠. 포텐셜. 자, 포텐셜 에너지입니다. 자, 지금 여기를 보면 P점에서 가만히 놓았대요. P점에서는 속도가 영이기 때문에, 자, P점에서의 속도는 영이기 때문에 운동에너지는 영이 되고요. 자, 여기 높이가 영이에요. R지점은. 그렇기 때문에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영이겠죠. 이 상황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속력 R에서가 Q에서의 두 배래요. 속력은. 속력이 두 배라는 건 무슨 의미를 하는 거죠? 자, 운동에너지는 바로 이분의 일 엠브이의 제곱. 자, 속력이 두 배가 되면 운동에너지는 몇 배가 된다? 자, 속력이 이브이가 되면 자, 운동에너지는 몇 배가 된다? 운동에너지는 바로 네 배가 되는 거죠. 따라, 따라서 Q지점과 R지점의 운동에너지 비는 일 대 사가 됩니다. 일 대 사. 자, 그러면 우리 수학의 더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저 운동에너지 더하기 중력 포텐셜 에너지가, 자, 운동에너지가 바로 중력, 어, 역학적 에너지라고 하니까, 자, 따라서 역학적 에너지의 크기는 얼마가 된다? 사가 됐고요. 여기도 사, 여기도 사. 자, 그럼 중력 포텐셜 에너지 얼마예요? 삼이죠? 여기서는 사. 자, 중력 포텐셜 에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력 포텐셜 에너지. 자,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엠지에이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질량과 중력과 속도가 변하지 않는 이상 중력 포텐셜 에너지는 무엇에 비례한다? 높이 H에 비례하게 된다. 자, 그래서 어, P와 Q의 중력 포텐셜 사 대 삼이니까 높이의 비 또한 바로 무엇이 된다? 사 대 삼이 되는 거죠.